여러분, 이거 아세요? 모두에게 사랑받는 패스트푸드의 대표주자 맥도날드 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How about a magic trick?
아, 아니 이거 말고 바로 맥도날드에서 판매하는 어린이 세트 해피밀이죠. 아동용 식사와 함께 달마다 새로이 바뀌는 장난감의 조합이란 지극히 간단하면서도 혁신적인 아이디어로 구성된 메뉴 해피밀은 맥도날드의 총 매출 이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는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전 세계의 어린아이들뿐만 아니라 어른들까지 미치게 만드는 해피밀은 언제부터 만들어진 걸까요? 사실 초창기의 맥도날드는 그다지 아이들에게 친화적인 음식점은 아니었습니다. 아, 물론 아이들에게 어필하기 위해 당시 인기 티비 시리즈의 주인공인 광대 보조를 벤치마킹한 광대 마스코트 로날드를 만들기도 했지만 머리에 햄버거 세트와 코에 종이컵을 매단 요상한 외형 탓에 딱히 큰 인기를 끌진 못했고, 대표적인 메뉴인 빅맥만 하더라도 엄마 손에 이끌려온 어린 아이들이 그냥 먹기엔 너무나 사이즈가 컸으니까 말이죠. 그러던 와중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 당시 과테말라의 여성 사업가이자 맥도날드 과테말라 일 호점의 사장이었던 욜란다 페르난데스 데 코피뇨가 어린이들을 위한 작은 햄버거 세트를 직접 개발하고 팔게 되면서 과테말라의 부모들 사이에서 맥도날드가 큰 인기를 끌게 되자 이 소식을 접하게 된 맥도날드 본사는 더 효율적으로 아이들에게 판매할 수 있는 메뉴에 대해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한 지역 광고 회사의 직원이었던 밥 번스타인이 그 당시 시리얼 회사들이 자사 제품에 장난감을 넣는 것을 착안해 아이들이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과 음식이 들어간 작은 박스 형태의 메뉴를 고안해냈고, 이를 기반으로 천구백칠십구 년 본격적으로 해피밀이 판매되기 시작했죠. 출시 초기엔 맥도날드 로고가 새겨진 밴드나 빨대와 같은 감다디한 물건들을 집어넣거나 크기가 너무 작아 미취학 아동들의 기도를 틀어막기 딱 좋은 장난감을 넣어 한동안 판매 중지당하는 등 크고 작은 몇 가지 찐빠들이 있었지만, 이후 저 유명한 닌텐도의 마리오 마리지 형제나 What? 세가의 그냥 시체와 같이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미국을 강타한 일본 게임 회사들과의 콜라보는 물론 두말하면 입 아픈 애니메이션의 명가 디즈니의 다양한 만화 캐릭터 등 여러 대기업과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감다살한 마케팅을 선보인 맥도날드는 장난감에 정신이 팔린 아이들로부터 해방되어 편히 식사를 즐길 수 있게 된 부모들에게 큰 인기를 끌게 되며 미국에서 제일 잘나가는 패스트푸드점으로 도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단순한 어린이용 식사에서 시작해 위대한 글로벌 아이콘으로 성장한 해피밀은 영양이 중요한 아이들에게 너무나 빨리 패스트푸드를 접하게 한다는 비난을 받고 있지만, 아이들에게 있어 추억을, 그리고 그 추억을 안고 성장한 어른 모두에게 여전히 사랑받는 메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